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우리의 영적 여정, 관상을 향한 일반적인 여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시작했는데, 제일 처음으로 이런 하나님과의 합일로 나아가는데 제일 처음에 요구되는 것은 돌아섬, 회심입니다. 여기에 몇 가지 예들을 제가 강의 시간에 드렸는데, 그 아우구스티누스 성인 기억하시죠? 또 베네딕투스 성인도 그렇고, 또 아직 그 성인은 안 됐지만 현대의 성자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샤를로 드 후코, 제가 신학생 때 아주 매료되었던 분 중에 한 분이었어요, 이분에게. 이제 회심 후에 두 번째 큰 범주로서 요구되는 것은 이제 수행생활, 이것을 구체적으로 이제 영성생활 혹은 내면생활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요구됩니다. 여기에 첫 번째는 이제 회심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그 다음은 이제 물러나야 됩니다. 뭐로부터요? 세상으로부터, 또 집착거리들로부터, 애착거리들로부터 물러나야 합니다. 여기에 예로서 그 안토니우스 성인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또 파코미우스의 예를 드렸고, 또 아르세니우스 아빠의 예를 드렸고, 또 이 특별히 아르세니우스 아빠는 궁중에 황제의 자녀를 가리키던 그 선생님이셨죠. 궁궐에서 그렇게 로마 황제의 그 궁궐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이집트로 가서 수도승이 되었고 나중에 수도 교부가 되셨던 분이죠. 또 베네딕투스 성인 역시 물러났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로마의 번잡함으로부터 물러나서 엠피데로 갔고 더 깊이는 수비아코 동굴로 물러났죠. 그러나 이러한 물러남은 단순히 그 장소적인 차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깊은 영적이고 정신적이고 영적인 이런 차원 있죠. 이런 온갖 애착들, 집착하는 이 모든 것들로부터 물러남을 의미합니다. 즉 자유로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레고리우스 대교황은 하나님을 위해서 자유로이 비어있음, 이 이제 라틴어 vacare Deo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비어있음, 우리의 모든 몸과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요. 이런 표현을 즐겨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또 교회 안에 수많은 영성가들은 한결같이 비움 혹은 이탈, 또 포기, 정화, 이러한 중요성에 대해서 누누이 강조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비우거나 포기하지 않고서는 감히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온갖 집착들로부터 물러나 텅 비어 있을 때 주님께서는 그러한 마음을 온전히 차지하시고 인간의 말로 형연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기쁨과 평화를 친히 내려주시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제 이러한 의미로서 이제 텅 빈 충만이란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텅 비어 있지 않으면 참된 충만함을 맛볼 수 없다는 이야기죠. 이제 수행 생활의 첫 번째는 물러남이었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고독과 침묵을 사랑함입니다. 초대 교회로부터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자 했던 사람들, 그들은 세상으로부터 물러나 고독과 침묵의 장소로 나아갔습니다. 특별히 사막의 수많은 교부들은 그러한 고독과 침묵의 장소를 찾아서 들이나 광야나 사막으로 물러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막에서 생활하면서 단순히 외적인 침묵이나 고독보다도 내적인 침묵과 고독이 더 중요함을 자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끊임없이 강조하였습니다. 성 안토니우스 아빠가 그랬고, 또 모세 아빠가 그랬고, 아르세니우스 아빠가 그랬고, 또 시소에스 아빠가 그랬고, 또 포이멘 아빠가 그랬고, 닐로스 아빠가 그러하였음을 지난 시간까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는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유럽의 수호 성인 하면 누구를 기억하십니까? 베네딕투스. 베네딕토 성인이 유럽의 수호 성인입니다. 이분 역시 회심 후에 로마를 떠나서 처음에 엠피데라는 산간마을로 물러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첫 번째 기적 후에 자신의 명성이 사람들의 입에 이제 전해지고 시작했죠. 그래서 유명인이 이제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베네딕투스는 그때 아무런 미련 없이 그곳을 뒤로 하고 떠납니다. 그리고 수비아코 계곡의 거룩한 동굴 사크로 스페코라고 하는데 이 동굴로 물러나서 깊은 고독과 침묵 중에 그 은수 생활로 들어갑니다. 몇 년간 혹시 했는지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니요. 안토니우스는 20년간 피스피르라는 곳에서 했고, 베네딕토 성인은 사크로 스페코 거룩한 동굴에서 3년간 철저히 고독과 침묵 속에 머물렀다는 거예요. 은수자로서. 그 이후에 그의 명성이 높아지자 그 비코바로라는 인근의 한 수도원의 장상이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곳 수도자들이 베네딕토 성인의 그 명성 때문에 이분을 자기들의 장상으로 추대해 가고자 했어요. 그래서 와가지고 우리의 장상이 돼 주십시오 했습니다. 그래서 베네딕토 성인이 처음에는 그들의 요청을 거부했는데 나중에는 응답을 하고 이제 그리 비코바로로 갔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베네딕토 성인은 그곳에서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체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혁을 시도하려다가 큰 난관에 부딪히게 되고 또 그곳 수도자들이 베네딕토 성인을 제거하고자 이제 독약을 넣어서 이렇게 그 포도주에다 넣고서 마시게 할 그런 위험도 있었죠. 베네딕토 성인은 그곳에서 이 비코바로라는 그곳 수도원에서 수비아코에서와 같은 깊은 고독과 침묵 가운데 자기 자신 안에 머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그곳에 가니까 많은 수도자들이 수도 생활이 많이 타락해 있었고, 이런 여러 가지 도전들, 긴장들, 갈등들이 끊임없이 문제들이 많이 일어난 거예요. 베네딕토 성인은 이제 그곳이 자기의 자리가 아님을 알고 돌아서서 다시 수비아코 계곡으로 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고독과 침묵의 장소였던 그곳에서 다시 고독과 침묵 속에 머물게 됩니다. 그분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더 깊게 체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고독과 침묵의 그 장소였던 수비아코에서요.
어찌 보면 안토니우스 성인이나 또 베네딕투스 성인의 경우에서와 같이 깊은 고독과 침묵 안에서 자기 자신과 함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현존 안에 살기 위한 전제 조건이기도 합니다. 성 그레고리우스가 묘사하였듯이 베네딕투스는 비코바로에서 그 잘못 형성된 문제 수도자들, 그들과 함께 생활하는 동안 깊은 내적인 고요와 평화를 간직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제대로 직시할 수도 없었어요. 온갖 문제들에 계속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고요하게 고요와 침묵 속에 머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곳에서 자기 자신을 벗어나 외적이고 현실적인 것들에 너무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하여야만 하였습니다. 이것은 성 안토니우스가 왜 피스피르를 떠나 콜짐산으로 물러났는가에 대한 비슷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역시 어떤 세상적인 일들과 생각들에 너무 깊이 몰두하거나 관여하다 보면 어때요? 내면의 고요와 평화가 간직됩니까? 너무 세상적인 일들에 몰두하게 되면은 그 자기 자신 안에 머물 수도 없고 고요와 내적 고요와 평화를 유지하기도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정신과 마음은 끊임없이 방해받고 스스로를 제대로 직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베네딕토 성인은 이러한 불미스러운 사건 후에 즉시 다시 깊은 고독과 침묵의 장소로 되돌아갔고 그 안에서 자기 자신과 함께 삶으로써 이제 라틴어 그 용어인데 habitare secum, 자기 자신과 함께 삶입니다. 그렇게 그곳에서 고독과 침묵 중에 창조주이신 하느님을 직시할 수 있었고 마음의 눈을 오직 주님께만 이렇게 맞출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면 생활이나 영성 생활을 깊게 하고자 하는 분은 이 고독과 침묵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 깊은 고독과 침묵 가운데 하나님의 소리를 제대로 들어야지 세상에 나아가서 또 활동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시간들이 없이 너무 외적인 봉사라든지 활동에 너무 치중하다 보면은 나중에 여러 문제들을 일으키고 또 스캔들을, 교회에 또 스캔들을 일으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베네딕투스 성인의 전기를 쓴 그레고리우스 대교황 역시 늘 깊은 고독과 침묵의 삶을 동경하였다고 합니다. 수도승으로서 처음으로 교황이 되신 그레고리우스 대교황은 교황으로서의 바쁜 사목직을 수행하면서도 예전에 본인이 머물렀던 성 안드레아 수도원에서의 깊은 고독과 침묵에 대한 그리움을 늘 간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수도승이었고, 그 교황으로 나중에 피선되셨는데, 그러면서도 그 수도승들이 누렸던 그 고독과 침묵의 삶에 대해서 늘 이렇게 동경을 갖고 있었다 여러 글들에서 표현하고 계세요. 그는 가끔 눈물과 한숨을 지으며 과거 자신이 수도원 안에서 충만히 누리었던 그 고요와 평화를 그리워하기도 하였지만, 그는 자신이 현재 맡고 있는 상황들을 다 포기하고 다시 그곳으로 되돌아갈 수 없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인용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은 세상 일의 먼지가 나를 괴롭히고 있다. 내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외적인 일들로 나를 잃어버렸다면 내면을 향한 나의 동경에도 불구하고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에게로 돌아오지 못한다. 이분 논지가 그러니까 고독과 침묵이 얼마나 중요한지, 고독과 침묵 안에 머물 때만이 자기 자신 안에 머물 수 있고 또 그때 하나님의 소리 더 잘 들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수도교부들 또 교회 영성가들은 이 고독과 침묵을 강조하여 왔습니다. 비록 그레고리우스 대교황은 그 당시 외적으로는 교황이라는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내적으로는 깊은 고독과 평온을 잊어버림으로써 인해 내적인 상실감에 빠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추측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분의 그 글들에 보면 그런 마음의 표현들을 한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이에 반해 깊은 고독과 침묵 중에 하나님과 온전히 일치하여 살았던 베네딕투스의 모습은 그레고리우스 대교황에게는 하나의 이상과도 같았을 것 같습니다. 항상 그렇잖아요. 우리 두 가지 길 중에 가지 못한 길에 대해서 항상 그 마음속에 아유, 저 길로 갔으면 내가 더 잘 나 자신을 더 실현시킬 수 있지 않았겠나, 이런 항상 그런 동경 항상 갖고 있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